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기에 우리를 구원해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과거 어릴 적 저는 교회에서 자랐습니다. 그 시간 동안 예수님과 구원에 관한 것은 이미 들어 알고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왜 돌아가셨는지는 배우지 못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해선 아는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게 세상에 빠져 살아왔습니다. 그런 삶을 살던 저는 하나님이 정말 존재하는가라는 생각에까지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지 여러분들은 질문해 본 경험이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살펴보기도 했고, 세상에서 배운 지식을 통해 찾아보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게 인생은 참으로 헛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언젠가 죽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죽어야만 하는지 생각해 봤습니다. 인생은 참으로 헛될 뿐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제가 가진 지식으로는 이 질문에 답을 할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증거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하셨기에 말씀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존재를 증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5장 8절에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한없이 작은 존재인 사람이 감히 어떻게 하나님이 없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짧은 시간 속에 살고 있는 우리 모두는 언젠가 삶을 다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 여부에 관하여 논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결국 깨닫게 될 것입니다. 시공간 속에 살아가는 작은 존재일 뿐인 사람이 감히 하나님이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제 마음 속에 있던 의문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통해 해결되었습니다. 성경 말씀을 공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이번 집회를 통해 깨달았습니다. 간혹 우리는 교제만 한다거나 또는 여러 활동들에 집중할 뿐, 성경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육신적인 일들의 마음이 사로잡혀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곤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다면 저희는 아무것도 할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미약한 존재로 태어나 모두가 죽을 운명 속에 놓인 죄인일 뿐입니다. 이번 집회의 성경 말씀을 통해 제가 죄인이란 사실도 확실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비로소 희망을 보았습니다. 죽음 뒤엔 또 다른 삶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날 무신론자였던 저였지만, 이제는 이 사실이 저의 소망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보여주셨습니다. 비록 아무리 마음이 복잡하고 의심이 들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두려운 마음과 죄를 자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거짓말 하시는 분이 아니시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믿음으로 제 삶이 끝나는 날 하나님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죄인이었던 저는 구원될 수 없는 자였고 그죄 값으로 죽어 마땅한 사람이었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 희생을 통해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셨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믿었을 때 우리의 죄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제 자신의 노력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오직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믿음이 의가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 즉, 더욱 그로 말미 아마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죄는 이미 사해졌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뿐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지식으로 만든 교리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만든 그러한 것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감사합니다.